플라야 델 카르멘. 아름다운 해변만 있는 게 아니라 밤에는 바, 클럽을 찾는 사람들로 엄청 붐비는 곳. 저는 이런 곳인줄도 모르고 엄청 놀랐거든요. 배낭여행자와 스쿠버 다이버들의 성지, 클럽에서 환영해주는 친구들, 거리는 온통 밤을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메리다 지역 오면은 꼭 한번 가야 되는 곳이 툴룸이랑 플라야 델 카르멘이랑 칸쿤 그런 지역들이 있는데 다음 주에 과테말라로 가거든요. 시간이 많이 없어. 그래서 모두 다 가기는 그렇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툴룸을 가야 되냐, 플라야 델 카르멘을 가야 되냐 라고 물으면 당연히 둘 다라고 얘기하지만 메리다 관광센터 직원은 툴룸을 추천하고, 이게 툴룸을 가는 이유는 사실 해변도 있는데 세노테 있잖아요. 진짜 절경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진으로만 봐도 멋있는데 이 메리다에서 세노테를 즐겨보니까 재밌어요. 좋은데 또 하고 싶다라는 생각 굳이 안 드는 것 같아. <laughs> 아무리 멋있어도 또 재밌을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전에 만났던 변호사 친구 로렐리는 플라야 델 카르멘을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친구의 말을 더 믿기로 해서 플라야 델 카르멘을 가는데 완전 칸쿤이랑 가까워지는 거예요. 정류장으로 가고 있어요. 메리다는 진짜 미친 듯이 덥습니다. 여기 다 왔다. 터미널. 확실히 호텔을 버스터미널 가까운 데 잡으니까 진짜 편하긴 하다. 예전에는 버스터미널에 되게 일찍 도착했는데 이제는 버스를 하도 많이 타니까 그냥 한 10분 전에 도착하고 그래요. 에너지 넘치시네. 여기가 터미널 풍경이네요. 저기 게임하는 데도 있네. 돈 뽑는 데 있고.
Está el guardia.
아, 오케이. Gracias. 큰일 날 뻔했어. 앉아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여기가 아니래요. 여기 터미널이 종류가 여러 개인가 보네. Disculpe? 플라야 델 카르멘?
Playa del Carmen, 10:47 de la mañana.
Aquí.
Sí.
Gracias. 와, 사람 봐. 개 많아. 대박. 여기는 에어컨에 물 떨어지는 자리인가 보네. 사람들이 안 앉아있어. 와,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여기 충전하는 데도 있네. 이 버스인가 보네요. 15번. 그냥 짐을 저기다 놓고 타버리네. 그래도 되나? 제가 진짜 다음 여행 때는 짐을 좀 줄일 거예요. 아, 이렇게 장기 여행하는 게 처음이라 너무 많이 챙겨왔어. 아, 버스 탔네요. 이 버스는 아도인데 아도가 비싸고 좋아요. 여기다. 넓네. 왜 이래? 엄청 지직거려.
Papitas, aguas, Coca-Cola.
항상 이렇게 멕시코 버스에는 정류장이나 시작할 때 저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한 5시간 반 잡아야 되네. Gracias.
지금 이제 내렸네요. 여기도 습하다. 와, 이제 5시간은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진짜 상태 안 좋은 버스로 15시간도 타보고, 제가 화장실 없는 버스를 15시간 타봤거든요. 이런 버스들을 몇 번 타보니까 이제 이런 좋은 버스로 5시간 타는 건 아무것도 아니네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처음엔 1시간 반 타는 것도 버거웠는데 이제는 적응을 했네. 라틴 아메리카 여행에 좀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 는 그냥 도시가 야자수가 엄청 많고 오피스텔 같은 느낌도 그렇고 완전 휴양지 느낌 많이 나네요. 여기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도 다행이다. 여기 버스 터미널에서 숙소까지 걸어서 6분 거리니까. 근데 기온이나 뭔 느낌이 메리다보단 괜찮다. 아직 좀 모르죠. 근데 메리다는 진짜 더웠어요. 여기 바람이 많이 부네. 해변이라서. 저기 춤추고 있어. 멋있다. 무슨 전문 댄서신 것 같은데. 아우, 뜨거. 여기도 덥기는 마찬가지네요. 아, 근데 좀 달라. 바람이 많이 불어요, 확실히. 온 것 같아. 이렇게 길거리에 해변 복장으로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 보면은 맞아요. 여기는 해변 도시야. 호텔? 여기다. Hola. 현금으로 하면 되게 비싸다. 아고다 약간 이런 어플로 1박에 330페소로 했는데 와, 거의 2배가 넘네. 무조건 어플을 써야 되는 세상이네. 와, 여기 태양 이거를 너무 많이 해놨어. 태양만 이렇게 해놨는데도 이렇게 귀엽구나. 아, 이거 시장에서 많이 봤던 건데 예쁘다. Gracias.
Thank you.
와, 계단 진짜 25km 메고 계단은 여기네. 바로 앞이네. 침대가 두 개나 있어? 왜 이렇게 좋아? 오, 책상 있고 에어컨 있고 TV 있고 화장실. 화장실 깔끔해. 비누랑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 금고도 있네. 좋은데요? 좀 쉬겠습니다. 어제 그냥 도착하자마자 비가 엄청나게 오더라고요. 나오지도 못하고 좀 아팠어요. 게다가 거의 한 이틀마다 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몸이 좀 지쳤는지 갑자기 배터리 전원 나가듯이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나와서 먹지도 못하고 그냥 계속 누워 있었어요. 물만 좀 마시고 그렇게 있다가 확실히 여행이라는 게 좀 조절이 필요한 것 같아. 내 몸이 견딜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여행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뭔가 돌아다닌다는 게 쉽지는 않네요. 지금도 이제 아까 엄청 비가 오다가 살짝 그쳤는데 근처에 맛있는 타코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 식사 맛있는 거 파네? 이건 무슨 식사 파는 거지?
Hola.
Hola.
Hi. <laughs> Do you want something to drink? Some coffee?
Is this cafe?
Café? Ajá.
Ah.
And breakfast.
What is the breakfast menu? Menu.
Breakfast menu. Well, here eggs, scrambled eggs, fried eggs with ham, or omelette with cheese, mushrooms, spinach, sandwich, pancakes, fruit, strawberry cake.
Ah. What is desayuno mexicano?
Mexicano? The combined with onion. Ah, some picture.
No, this cafe?
Omelette. Ajá, ajá, ocho cafés.
Uh-huh. Tengo hambre. So, what do you recommend?
Hambre. So omelette is a big portion. It's 3 eggs with cheese and melon.
Uh-huh.
If you want, ajá, you want 120 pesos.
Uh-huh. ¿Cuánto cuesta? Uh-huh. Okay.
Do you like?
Okay.
<laughs> In one moment. You can sit if you want. Okay, over there.
Ah, okay.
Ajá, we have a space. <laughs> Welcome.
Gracias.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다른 데 가려다가 그냥 여기 왔네. 여기 분위기 예쁘다. 오, 지금 메뉴가 나왔는데 엄청 예쁘게 나온다. 오믈렛 만들어 주신 것 같거든요. 순식간에 만들어 주셨어. 엄청 친절하시네. 오믈렛 안에 버섯이랑 토마토랑 진짜 다양한 거 들어갔어. 엄청 맛있다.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아요. 너무 가렵다. 확실히 멕시코 음식은 기본적으로 소금이 많이 들어가. 계란이 짱이야. 아보카도. 뭔가 이렇게 버섯이랑 토마토, 양파, 야채들 들어갔는데 오믈렛에 이렇게 야채랑 먹으니까 또 맛있네. 모기가 얼마나 많냐면 심지어 여기도 모기가 있어. 맛있는데 뭔가 에피타이저 먹은 느낌이다. 배고프면 아까 가려고 했던 그 타코집 가야 되겠다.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가지고 여유롭게 커피도 마시고 하고 싶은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Listo?
Sí.
<laughs> Sí. Mira, aquí tienes. Muchas gracias.
Gracias.
Gracias, bonito día.
Gracias.
<laughs>
너무 친절하셔. 맛있게 잘 먹었네요. 한 시간도 안 돼서 또 비 오거든요. 날씨가 지금은 쨍쨍한데 그냥 막 쏟아지더라고. 바로 옷 갈아입고 지금 해변으로 가겠습니다. 와, 너무 뜨거워. 근데 이렇게 너무 뜨거울 때는 사실 해변 가는 거 아니긴 하거든요. 비 오기 전에 한번 가고 싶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가 해변 가는 메인 도로인가 보다. 음악 소리 들리고 상점들 있고 한 거 보니까 네, 맞는 것 같아. 여기로 5분만 걸어가면 해변이 나오네요. 여기는 뭐 이렇게 그늘이고 뭐고 피할 데가 없네. 어떻게 이렇지? 그 빛인가 보다. 근데 타이밍 예술인 게 <laughs> 도착하자마자 비가 내리고 있어요. 와, 진짜 예술이다 타이밍. 바람 엄청 불고 와, 난리 났다. 모자 날아갈 것 같아.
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해변인가 보다. 이게 약간 랜드마크구나. 저쪽에 사람들 좀 있다. 모래가 되게 곱다. 여기는 이게 뭐지? 와, 오늘 바람이 엄청 불고 파도가 엄청 세네. 아, 여기 안전요원이 있네. 가지 말라고 하네. 갈매기 진짜 많네. 얘네 다 먹을 거 노리는 애들이겠죠? 영악하게 생겼어. 아, 저기 바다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발은 담궈 봐야지. 그래도 여기 미역이 많아? 미역이 아닌가? 이게 뭐지? 신발을 여기 벗어놓고. 후! 와, 파도 엄청 세. 아, 저기서 씻고 계셔. 여기 플라야 델 카르멘이 해변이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있고 그 다음에 차 타고 가면 저기도 또 있나 봐요. 오늘은 바람 불고 비 오고 난리가 아니라는. 이거 뭔가 미역은 아닌데 뭔지 정말 모르겠지만 얘가 계속 해변에서 밀려오거든요, 해변으로. 그래서 여기 계속 퇴적되는데 이걸 청소하시는 분이 계시네. 와, 이런 것도 처음 본다. 이거 엄청 많아. 와, 이건 뭐야 진짜. 색깔 왜 이래. 여기는 수영하기 좋은 바다는 아닌 것 같은데. 와, 이런 거를 계속 위를 걸어 다니고 있어요. 와, 여기 해변에 또 이렇게 큰 숙소를 짓고 있네. 바로 앞에 해변에. 멕시코도 이런 해변 휴양지는 계속 개발을 하네요. 쭉 가도 별게 없네. 펜션 같은 거 시설 있고 비치바들 좀 있고 그냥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거네요. 계속 청소하고 계시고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해변 엄청 태닝하고 계시고. 다르다. 이렇게 분위기가 다르다고? 짐을 딱 저기다 뒀는데 딱 여기서만 놀려고. 우와, 어우 짜. 와, 좋다. 우와. 근데 자꾸 얘네들이 나를 쳐. 파도가 엄청 높네. 우와, 재밌어 재밌어. 파도 타기 하는 거 같아. 셰핑 나네. 날씨가 왜 이래? 좋아. 짐이 걱정돼서 멀리 못 나가. 딱 여기서만 놀고 있어요. 쓰레기도 엄청 많아. 이거 뭐야? 여기 장난치려고 만들었나? 아, 비 오지게 와. Mexicano, coreano. <laughs> 나름 맑은데 비가 이렇게 온다고? <laughs> 그냥 아예 다 젖을 생각하고 오니까 괜찮다.
Playa.
<laughs> Espinaca?
Espinaca. Espinaca.
Espinaca.
Tigre.
Tigre.
Tigrillo.
Tigre요.
Chalango. Chalango, chalango. Changuito, changuito.
장기또. 아, 갈매기가 장기또인가 보다.
Changuito. ¿Coreano?
Coreano 영성.
Jackson.
Sí.
Jackson o Johnson?
영, 영.
Johnson.
영성.
¿Salió la camarita? ¿Cuánto salió este?
Soy 유튜버.
¿Youtuber?
Sí.
Ah, ¿sí? ¿Qué, cómo se llama tu página?
Hey Koko.
Hey, Coco.
Sí.
Sí.
Okay, gracias. Chao.
Dale.
비가 엄청 왔다가 그쳤다가 해가 떴다가 재밌네 여기도. 와, 저 위에서 지금 곡예를 하시는 것 같아. 저 위까지 올라가는 것도 너무 아찔한데, 아, 저걸 해내시네. 사람들 여기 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와, 저거 봐봐, 신기해요. 안 무섭나? 저 위에서 점점 점점 내려오더니 이 바닥까지 내려왔어. 멋있다. 약간 인어공주? 그리스 신화 형상한 것 같네요. 여기 계신 분들을 제가 사진 한번 찍어드렸는데 찍어주신다고 하네.
Sí.
예, gracias. 여기 근데 너무 뜨거워서 오래 못 있겠다. 얼마 없는 그늘에 되게 잘들 숨어 있는 거 보면 신기해요. 이름이 디겐 윌리스야. <laughs> 여기가 랜드마크인가 보다. 플라야 델 카르멘 써있네. 아니, 방금 저분한테 사진 한번 찍어달라고 한 분이 있었는데 남성분인데 자꾸 제 몸을 만지는 거예요. 너무 muy hermoso 하면서 계속 거부하긴 했는데 자꾸 만지려고 하길래 예. 여긴 뭐지? 아, 페리 타는 건가 보다. What is this?
That's the pier here to go to Cozumel. These people, they are with the cruise ship in Cozumel.
아,
They come here, make trips and back to their cruise ship.
코주멜. It's island.
Yeah, island. There you can go snorkeling, diving in second the world famous after Australia with the long coral reef.
아, how much to take this ship? Going there?
No, the cruise ship is a special boat. They go and back because these people from cruise ship in Cozumel.
I understand. Gracias.
No, you are welcome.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Japan? Ah, Korea.
See.
Okay. That's good. That's good.
<laughs> Yeah, first time here.
Welcome. First time here? Ah, okay. How many days left, by the way?
I arrived here yesterday and I'm going to stay one day more.
I work with that. I give you good low price, like local people, if you like.
Got it. Thank you. Gracias.
You are welcome. Enjoy your day.
Okay, thank you.
Bye.
엄청 친절하시네. 여기가 코즈멜이라고 하는 섬에 가는 거구나. 단체로 이렇게 투어 상품 끊어가지고 가는 건가 보다. 아, 여기 있네, 코즈멜. 아, 이렇게 생긴 섬이구나. 이런 게 있는 줄 몰랐네. 해변에 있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그 타코집 맛있는 데 찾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주변에 먹을 데가 많네. 세비체, 까마론. 확실히 관광지라서 다른 데보단 비싸긴 하다. 타코, pastor랑 arrachera를 먹어요. Arrachera 진짜 맛있는데 먹어야겠다. 여기 선풍기 자리 여기 앉아야겠다. 타코, arrachera? Coconut water? 아, 예.
오, 맛있다, 코코넛. 근데 되게 특이한 게 쇠로 된 빨대야. 여기 먹으니까 되게 차갑다. 아, 여기는 이렇게 나온다. 이게 arrachera고 이게 pastor인가 보다. 엄청 크게 썰어주네. 맛이 어떨지 궁금하다. 저렴한 데서 먹으면은 타코가 진짜 싸긴 싸잖아요. 10페소대인데 여기는 거의 가격이 2배란 말이에요. 나름 비싼 거란 말이야, 이 수준에서는. 맵다. 근데 요새 지금 2, 3일째 계속 설사를 하거든요. 뭘 잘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멈추질 않아. 계속 설사가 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파인애플 기가 막히네. 마지막 리몬. 맵고 짜고 달고 시고 다 들어간 거야. pastor 맛있게 생겼어. 맛있다. 여기 맛집이네. 맛있어요. 확실히 날씨도 덥고 하니까 뭐 하나 잘못 먹으면 배탈 나는 것 같아요. 소고기 중에서도 arrachera가 등심인지 안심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너무 부드러워. 손 씻었습니다. 여긴 손으로 먹는 게 일상이라서 손으로 안 먹으면 오히려 이상하게 봐요. 아, 까탈스러운 놈 약간 이렇게 보더라고요. 손으로 맛있게 먹어줘야 좋아합니다. 너무 맛있다. 겁나 맛있었어요. 100페소 나왔으니까 이게 한 7,000원 정도 하는 겁니다. 맛있었다. 저 호텔에 묵고 있는데 신기한 게 물을 안 주더라고. 물은 사 먹어야 되나 봐. 이제 해가 살짝 졌거든요. 해질녘 그때가 해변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놀기도 좋고. 지금 다시 왔네요, 해변. 아까보다 훨씬 나아. 비도 이제 안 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5시 이때 사람이 많네. 아까는 진짜 없었는데. 오우씨, 장난 아니다. 이 단체로 미국에서 오셨나 보다. 하늘 봐봐, 너무 예뻐. 여기 어디쯤에 가방을 두고 들어가야겠다. Hola. <laughs> 얘들이 너무 많아. 가방이 지금 저기 있어가지고 주시하면서 놀아야 됩니다.
확실히 사람들이 너무 free하게 논다. 물 있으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아, 그럼 Korea. Coreano. 아, Mexicano? Sí. 아, sí, mucho gusto. <laughs> 아, 저희 Koko. Koko. 빅토. 오케이. 해도 없으니까 너무 좋다. 지금 시간이 제일 놀기 좋네. 파도가 엄청 높아요. 어마어마하다 파도. 복수한다. <laughs> 이동안 아까도 있었는데 대단하네. 아까 밥 먹고 올 때까지 계속 있었어. 야. <laughs> 약간 던지면서 노는 재미가 있네. 멕시코 사람들이 진짜 친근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어딜 가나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웃어주고 말 걸어주고 한다는 게. ¿Cuántos años tienes?
13.
13? ¿Vives aquí?
No.
어.
Vine a visitar a una familia.
아. 난리 났어. 물속에 있으면 따뜻한데 밖에 나오면 춥네. 지금 이제 다 놀고 잠깐 들어갑니다. 들어갔다가 샤워하고 이따가 밤에 여기에 밤 문화를 어떤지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플라야 델 카르멘에서의 금요일 밤 문화는 한번 꼭 경험해봐야 될 것 같아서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5th Avenue라고 클럽이나 주점들, 놀거리 이런 게 쭉 모여있는 거리라고 해요. 한번 둘러보고 한 클럽을 방문할 건데 현지 친구 중에 한 명이 지금 술을 마시고 있다고 저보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없어. 저희가 엄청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사람들 되게 속상하겠다. 금요일 대목인데 다들 어딘가에서 지금 들어가서 지금 술 먹고 있는 거 아니야. 거리에 사람이 없는 거 보면. Hola. Gracias. 다들 저렇게 줄 서가지고 어딘가로 지금 들어가잖아요. 2층에서 술 마시고 있고. 귀여워. 사람들 손 흔드는 것 봐. 여기에 클럽들이 좀 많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그런 대마 냄새가 별로 안 난다. 이런 길거리에 원래 엄청 많이 나는데 저기 음악 소리 막 들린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신기한 게 다 우산을 안 써. 길거리에 우산 쓴 사람이 저쪽에 한 명 있고 이 정도 비는 신경 안 쓰는 것 같아 다들. 이게 또 다르다면 또 다른 문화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Cervecería 차풀테펙. 와, 여기가 이제 약간 그거구나. Hola. <laughs> 이렇게 타투 샵들이 몰려있네. 여기는 컵처럼 생겼네. 어우, 재밌게 논다.
여기는 약간 홍대 외국인 클럽처럼 노네. 여기 택시들 다 줄 서 있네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동남아 가듯이 미국 사람들이 칸쿤을 많이 와요. 그래서 여기는 다 달러도 받고 약간 그렇거든요. 보통 American이 진짜 많은 것 같아. 백인 여자 남자들이 진짜 많아요. 워낙 비싼 데기도 하고. 야, 여기 봐. 여기 약간 메인이네. 이야, 이런 데 있는 줄도 몰랐어. 대박. 아, 여기도 오픈바네. 우리나라 Thursday Island 같은 그런 느낌이다. 난리 났네 여기도. 여기는 도시 자체가 이렇게 생겼네. 와, 여기는 뭐야? 만달라? 대박이다. 플라야 델 카르멘이 이런 곳이었어? 대박이다. 여기도 난리네. 엄청 난리네요 여기. 약간 태국의 walking street 같은 느낌이다. 필요한 클럽이 여기거든요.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친구 만났네. 보안검사 엄청 철저하게 하네. 난리 났다. Hola, hola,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와, 춤 엄청 잘 추네. 아. 와, 여기도 엄청 재밌게 노네요.
와, 잘 춘다. 와, 너무 정신없네요. 친구들이 너무 재밌게 논다. 이제 들어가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나왔는데 이 친구도 취했고. 안녕하세요.
It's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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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웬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My friend, my friend.
Yeah, my friend. 오케이. 오늘 너무 덕분에 재밌게 놀았네요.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거리가 엄청 화려하다. 지금 여기 친구 한 명이랑 같이 해변에 왔는데, 와, <laughs> 밤에 이런 해변에 올 줄은 몰랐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웬날입니다.
<laughs> 지금 이 밤에 수영을 하자고 하는데 Peligroso.
Vamos, let's go. <laughs> Yeah. No.
Peligroso.
No, vamos.
No.
No.